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네, 제가 주저앉았습니다. 멋져요? 울긋불긋 단풍 개나리 같기도 하고, 예, 신기한 나무들이 많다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옆집에 구경 오셨다가, 예, 여기까지 왔어요. 예, 대단히 이렇게 지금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종자포트죠. 종자포트부터 시작을 해서 <laughs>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야우, 예, 다육이. 자, 그럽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요, 제가 지하철 삼 호선 타고 원당역에 내려서, 예, 삼 번 출구로 나오니까 고양꽃 도매시장. 예, 고양꽃 도매시장에서 어디로 왔어요? 예, 중간만큼만 오면 꽃나래 다육식물, 선인장 등이 있고, 이렇게 입구에 들어오면 아까 보신 것처럼, 아우, 구독자님들이 많아서, 예, 에, 조금 종자 포트도 있고 빨간 포트도 있고 당연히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안으로 조금만, 아유, 추워요. 다 들어왔어요. 국화꽃이 <laughs> 잔소리 맞을까봐. 네, 그 저도 어제는 처음으로 신문을 덮었었는데요. 어, 밖에 계신 분은 이미 거리대에 있거나 옥상에 있으신 분은 서리 맞으면 안 되니까, 아유, 저보다 더 잘하시죠? 예, 저도 야외에 있는 처음으로 이제 신문을 깔았는데 드리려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꽃나래 다육식물에 이렇게 보면, 어우, 이런 밭이 있고, 오늘은 특별히 이제 이런 거죠. 뭐 한 달 됐다, 두 달 됐다, 혹은 뭐 일 년 됐다, 삼 년 됐다. 어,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고르기만 하려면 어떻게 해요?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또 추가했다가 또 전화로 이거 하나만 바꿔주세요 했다가, 이런 고민을 누가 덜어줬어요? 아우, 대표님이 다 덜어준. 아, 그러면 세트인가 봐, 세트인가. <laughs> 아유, 눈치도 빠르시고, 이제 다 그 다남다육이 뭔 얘기 할 건지 다 알, 알죠? 자, 하나 둘 셋 갑니다. 아우, 그거 봐요. 선인장도 많고 아프리카 사-, 식물이 많은 곳, 예, 꽃나래 다육식물에 왔는데 대표님이 세트로 구성을 해놨으니 세상 얼마나 좋겠어요. <laughs> 세상 좋아요? 어우, 고민 안 해도 되고. 자, 일 세트 없으면 어떻게 해요? 이 세트, 이 세트 없으면 삼 세트, 아, 에, 삼 번, 아유, 세트가 아니고 일 번 아니면 삼, 이 번, 이 번 아니면 삼 번 합니다. 자, 갑니다. 천천히, 예, 또박또박 갈게요. 필요하신 분은 어떻게 해요? 사진 찍어서 보내달라는 게 아니고 구독자님들이 직접 캡처를 하시는 거죠. 아유, 세상에. 구독자님들이 캡처 하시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사진을 보내달, 그걸 보내달라 이렇게 하는 건데, 오늘은 캡처할 필요 없어요. 예, 정지 딱 해서 이거다 그러면 몇 번 주세요. <laughs> 자, 아우, 세상에 사설도 길기도 하지. 자, 일 번.
어떻게 가요? 일단 자, 사진 찍으셔요? 자, 사진 찍, 찍어요. 자, 예, 원종 에보니, 음, 로시아, 수연금. 어머, 안 보이던데. 자, 그 다음에 문스톤, 저기, 예, 저기 민 문스톤, 홍상생술, 그 다음에 황진이까지. 가격이요? 어우, 이십사만 팔천 원인데요. 어, 할인해서 이십만 원이요? 괜찮은, 괜찮은 거예요? <laughs> 예, 만약에 이제 가격은 천차만별의 번호로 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저기 구독자님들이 아우 나는 좀 내려가야지, 높여가야지, 올라가야지, 내려가야지 하면 됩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로시 일 번 봤습니다. 일 번 사진 찍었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이 번이요? 어우, 세상에. 자, 이 번. 자, 이렇게 이 번 봤어요? 원종 에보니 로시아, 에보니 실생, 예, 여기 여기 실생, 그 다음에 핑크팁스 꽃별, 두들레야, 예, 그리고 십육만 원인데 할인해서, 예, 짝대기 하고 십사만 원 결제하면 됩니다. 자, 어우, 찰카닥 했어요. 자, 찰카닥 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삼 번 가요. 어, 여기만 끝나면 끝이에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삼 번이에요. 조금 올려요. 황진이, 어우, 세상에, 황진이 팔만 원, 화이트 그린이, 라탐, 예, 립스틱 가격 십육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할인, 예, 판매 금액 십사. 어우, 세상에 살 깎았어요. <laughs> 누구 살? 어우, 다남다육 옆구리 살 깎았어요. 자, 삼 번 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이렇게 옆으로 갈까요? 사 번? 예, 옆으로 좋아요. 자, 이렇게. 어우, 저 이렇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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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 어우, 세상에. 황진이, 에보니 실생, 레드, 핑크팁스, 원종목란금, 아마빌레, 홍시 합계 십육만 이천 원, 짝대기 결제금액 십사만 원. 어우, 세상에. 자, 어머, 원종목란금까지 다 있는데요. 어머, 세상에. 딱 다남 스타일. <laughs> 어우, 핑크팁스에다. 자, 몇 번이요? 사 번이요? 자, 사진 찍으세요. 자, 사 번 찰카다. 어우, 또 사 번만 인기 있게 생겼네. 사 번만. 자, 그 다음에 가격 결제금액 십사만 원입니다. 자, 오늘은 모듬 세트 특집가요. 어우, 좋아요. 왜냐면 제가 해보니까 모듬 세트가 좋은 점이 딱 있더라고요. 어떻게 좋아요? 고민 안 해도 되잖아요. 내가 뭘 살 건지. <laughs> 자, 그 다음에 오 번 가도 돼요? 자, 오 번 가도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가요. 자, 오 번. 요 아이들이 오 번이에요. 자, 오 번. 자, 사진 잘 나오게 차렷해라. 자, 황진이 팔만 원. 어우, 좋아요. 자, 황진이. 예, 에보니 실생, 핑크팁스, 에들리스, 홍상생술. 이렇게 해서 가격이 십육만 원. 예, 짝대기. 예, 이만 원 해서 십사만 원 결제. 아우, 이 봐요. 여기 사장님도 넣었다 뺐다 넣었다. <laughs> <laughs> 어우, 오 번이에요, 오 번. 우리도 살 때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 고민은 누가 했어요? 사장님이 하셨습니다. 결제는 십사만 원 하시면 되고, 살 다남다육 옆구리 살 이만 원 깎고, 자, 이렇게 해서 예, 오 번 갔습니다. 자, 육 번 갈까요? 아우, 육, 저 육 번은 아무튼 괜찮아요. <laughs> 왜 괜찮아요? 로시아도 있고 홍상생술도 있고 <laughs> 제가 좋아하는 애들 다 있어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가요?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원종해보니 로시아, 홍상생술, 아마빌레, 슈퍼클론. 어머, 슈퍼클론. 여기 이게 슈퍼클론, 레드, 옐로우, 옐로우. 어머 세상에. 자, 그 다음에 십구만 원인데요. 이만 원 짝대기. 다남다육 살 이만 원. <laughs> 예, 결제금액 십칠만 원. 자, 요렇게 요렇게. 자, 됐어요? 결제금액 예, 십칠만 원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예, 자, 요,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내가 안 해도 되잖아요. 아유 세상에, 마음에 쏙 들어요? <laughs> 안 들어요? 아유, 마음에 들 때까지 하면 되죠. 자, 오늘 안 들면 내일은 들겠고, 오늘, 내일 안 들면 모레는 들겠죠. 아유 참네. 그러면 그러면 뭐 맘 안 드는 게 저기 사십 년 같이 사는 애기 아빠도 <laughs> 마음에 일, 이쁠 때가 있고 안 이쁠 때가 있어요. 자, 몇 번이요? 칠 번. 자, 황진이, 에보니 실생, 화이트 그리니, 챌린저 스토리, 홍상, 신라이. 자, 이십만 원인데 삼만 원 깎았어요? 어우, 다남다육 옆구리 살? <laughs> 예, 결제금액 십칠만 원. 짠. 자, 예, 칠 번이요? 자, 어우, 세상에. 칠 번 또 싸우시겠네. 서로 사시려고. 자, 예, 칠 번이에요. 옆구리 살 삼만 원 깎았어요. 네, 십칠만 원 결제합니다. 칠 번. 자, 어우, 찰카닥 했어요. 자, 그 다음에 팔 번이요? 어우, 세상에. 일단은 팔 번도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요. <laughs> 두, 자, 에보니 로시아, 에보니 실생, 핑크팁스, 맥자. 어우, 맥자도 있어요? 어휴, 세상에. 자, 맥자. 두들레아, 피어리스 합계 십육만 사천 원. 할인 이만 사천 원. 옆구리살이에요. 네. 예. 판매금액 십사만 원. 자, 팔 번이에요. 짤까닥 했어요? 짤까닥 합니다. 자, 팔 번. 자, 만약에 팔 번이 나갔다. 아이, 그럼 다음 기회에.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 더 있는데 천천히 가도 돼요? <laughs> 아유, 세상에. 자, 팔 번은, 예, 그, 어우, 멕시코 자이언트 이뻐요? 어우, 멕시코 자이언트가 얼마야? 십, 만 이천 원? 어우, 괜찮은데요? 자, 그 다음에 구 번은, 어우, 나 같은 사람. 매니아 하신 분이나 통 크신 분들. 그리고 깎는 것도 통 커요? 잠시만요. 로시아 하나, 신라이 하나, 샴페인. 어우, 합계 응, 저기 다남다육 옆구리살 이만 육천 원. <laughs> 판매 금액, 예, 결제한다는 금액 십오만 원. 이렇게 세 개. 어머 세상에, 나 아주 여기 대표님 마음에 들어요. 왜요? 어우, 내 살 자꾸 깎아가지고 나 미스코리아 되면 <laughs> 아유 참나. 아이 재미지게. 저기 뭐야, 그 얼마나 저기 영상 찍는 사람 재밌어요? 보는 사람 더 재밌어요? 아유 그러니까 이런 재미가 있어야 재밌지. 그냥 맨날 이거 얼마 얼마 그럼 뭔 재미에, 그죠? 어우 샴페인이 오늘 왜 이렇게 이뻐요. 세상에. 나도 그러니까 이 삼 그 조금 한 삼천 원, 오천 원 혹은 팔천 원 정도 구매하잖아요. 그럼 이 정도는 금방 되더라고요. 키핑장이라 그래요? 아유, 키핑장 가면 되죠. 예. 이제 앞으로는 어느 분이 그래요. 아유, 발 디딜 틈이 없다고요? 아유, 키핑장. <laughs> 예, 조건이 좋아서 좋고, 맘 놓고 애기들이 잘 커서 좋고, 그리고 한겨울하고 한여름 한번 나보면요, 애기들이 안 죽어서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십 번. 어우, 세상에. 저 이 로시아 진짜 맘에 들죠. 로시아, 응, 마리아. 그리고 또 하나 뭐예요? 프랭크 슈퍼클론. 어휴, 간단해서 좋아요. 응, 이십일만 원. 십 번이죠? 어, 네 살 얼마치 깎았어요? 삼만 원. <laughs> 결제금액 십팔만 원. 어우, 세상에. 속 시원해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 <clears throat> 어우, 예, 아쉽지만 이렇게 십 번까지 영상을 담았고요. 자, 여기는 어머 세상에 세트 구성 누가 해줬어요? 여기 대표님이 해준 거죠? 어우 세상에. 자, 이렇게 해서, 음, 지하철 삼 호선 타고 원당역에서 내리면 지하 삼 번 출구로 오세요. 그러면 고양 꽃 도매시장에 중간만큼 오면 꽃나래 다육 식물 선인장이 있고, 선인장이 이렇게 많은 곳이에요. 그리고 아프리카 식물도 어마무시하게 많은 곳이고요. 낱개로 구매 가능하다 그러면 제가, 예, 여태까지 꽃나래 다육식물 보셨잖아요. 그래서 예, 그 보신 거로 따로 낱개 구매 가능하나, 어우, 제 살은 못 깎아요. 낱개 구매 하시면. <laughs> 예, 낱개 구매 하시면 어떻게 다남다육 살을 또 깎어. 그러니까 세트 구성 때는 이제, 어우, 그래도 열 개밖에 안 돼요. 네. 이렇게 해서 꽃나래 다육식물에서 영상을 구경했습니다.